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10월도 이제는 중순을 지나 월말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유난히 길고 더웠던 올해의 여름을 지나 이제 가을이 오는가 싶더니 가을 장마가 오고 이번 주부터는 기온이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유난히 가을이 짧아질 것 같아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기온이 내려가며 일교차가 크니 우리 이웃님들은 쌀쌀해진 날씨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경주시 안강읍 산대리에 소재하는 조용하고 경치가 좋은 곳으로 경주시나 안강읍 쪽으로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내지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본 매물은 거의 1천여 세대 저층 아파트 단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인근으로는 아파트 및 주택들이 즐비한 몇천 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위 주택가로 접근성 및 생활 편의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대단위 주거지다 보니 인근으로는 학교를 비롯한 대형마트 등 상권이 발달해 생활 거의 모든 대부분을 주거단지 내에서 해결할 수 있을 만큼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는 곳으로 조용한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저층 아파트 단지라 공용대지 면적이 많으며 본 매물 바로 옆에는 어린이 공원이 있고 인근으로도 운동 겸 산책을 할 수 있는 소규모 공원들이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럼 간단한 공부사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재는 경북 경주시 안강읍 산대리 2378번지이며 총 13개동 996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 매물은 총 6층 건물 중 113동 3층에 소재하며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목은 대지, 공급 면적이 47제곱미터이며 전용 면적은 40제곱미터 16평형으로 방 2개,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1996년 10월 21일 사용 승인된 공동주택으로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가 0.7대, 월 관리비는 4만원이며 방향은 현관 기준 햇살 가득한 정남향입니다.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거래 형태는 매매로 총 매매 가격은 3,600만원입니다. 편안한 느낌을 주는 조용한 곳에 소재하는 햇살 가득한 정남향의 소형 주택입니다. 행정구역은 경주시이지만 경주시와 포항시 중간 정도에 자리하며 포항 인터체인지는 약 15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포항시청과 경주시청도 각각 차량으로 15분 거리라 포항이나 경주로의 출퇴근도 용이합니다.
세계적인 유명한 관광지인 천년고도 경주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주도 다음으로 살고 싶어하는 도시로 꼽힐 만큼 주위 주변 환경이 매우 뛰어납니다. 유명한 관광지답게 주위로는 세계적인 관광지와 문화유산이 즐비하며 본 매물에서 약 5분 거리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양동마을을 비롯한 옥산서원과 신라왕릉 등 사찰 등이 있습니다. 경주시 인근으로 조용히 휴식을 취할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내지 나만의 조용한 쉼터나 소설가 내지 화가 등 작업 공간이 필요하신 분이나 아니면 저렴한 가격으로 편안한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은 한번 직접 방문하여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것으로 경주 주택매매 안강읍 산대리에 소재하는 에덴타운 매매 안내를 이만 마칠까 합니다. 경주시나 안강읍 쪽으로 소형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